기도의 능력. 신앙의 일들 치고 믿음 없이 되는 일은 아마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일이나 전도를 하는 일도 모두 믿음 안에서 행해지고 믿음 안에서 이루어져야 할 일들입니다. 그러나 다른 일들보다 기도하는 일에는 더욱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기도하는 것 자체가 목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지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어떤 자세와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배울 기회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대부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문제 해결을 받거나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조금이라도 받기만 원할 뿐 우리가 기도를 하는 참된 이유와 목적을 깨닫지 못한 채 기도하는 일 자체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기도를 정의 내리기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저마다 기도하는 목적이 다르고 방법도 다르며 또 기도에 대한 중요성도 각자 다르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함에 있어서 왜 기도하는가에 대한 문제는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이 문제는 사람이 왜 사는가 라는 질문처럼 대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과의 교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말씀과 더불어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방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성도에게 있어서 기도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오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계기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더 많은 지식과 경험을 갖게 되고 점점 더 성숙해지는 것처럼 신앙도 그러하고 기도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신앙이 어렸을 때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많이 깨닫게 되고 또 더 바르고 온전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하나님께 아뢰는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 성장해가고 신앙이 성장해가는 교제의 한 방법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굳이 설명하라면 물 없는 곳에서 물고기가 어찌 살 수 있으며 날개 없는 새가 어찌 하늘을 날 수 있냐고 대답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기도는 생명의 호흡이며 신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의 호흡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닫고 우리가 살아가는 일생 동안 하나님을 증거하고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이며 우리의 삶을 통해 반드시 이루어야 할 성도의 기본 목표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의 목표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전하기를 원했고 또 그렇게 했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담대함을 얻은 후 삼백 명이라는 적은 숫자로 대군을 물리침으로써 그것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임을 입증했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증거했습니다. 또한 구약시대의 대선지자 엘리야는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 땅에 삼 년 육 개월이나 비가 내리지 않게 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비가 내리지 않도록 기도한 까닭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이라는 우상이 비를 내려서 농사를 풍요롭게 하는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비가 오지 않게 하고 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다시 비가 내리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께서 참된 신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크고 온전하신 뜻을 깨달아 그것을 우리의 삶에 나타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공급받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자신의 방법이나 수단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들이 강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나 기도가 그다지 큰 작용을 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들의 이러한 자세가 바로 불신앙입니다. 이런 자세로 기도하거나 아니면 아예 기도조차 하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접하고 우리가 믿기 전에 살았던 삶과는 다른 삶의 목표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설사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이전과 다른 삶의 목표를 깨달았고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기 원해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공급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리고 나아가 바른 뜻과 섭리 가운데 기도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 길만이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로 나아가는 첩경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